오, 자, 네, 녹화가 잠시 끊어졌네요. 제가 반디캠을 그게 정품이 아니라서 죄송합니다. 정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. 아주 좋아. 아주 좋아. 또! 어! 안 닿는데? 안 닿는데? 안 닿는데? 오, 위험했어? 아, 죽어라. 악마의 자식! 에이씨. 악마의 자식. 잠깐만! 내가 먹으면 안 돼. 헛! 아! 안 돼. 점프를 왜 뗐지? 고장가? 고자라니! 고자, 아, 에. 님들아, 저 막 롤 이런 거 안 한다고 미워하지 마세요. 저 노트북이라서 이게 롤을 하면은 렉이 너무 많이 걸려요. 마크? 마크 롤 렉 더 걸릴걸요? 아, 잠깐만, 그거 먹으면 안 돼. 불량품이야. 먹으면 안 돼. 헛짜! 점프. 그러지. 해줘야지! 아, 씨발. 씨발. 아. 갑니다, 갑니다. 아유. 아, 하이, 어서! 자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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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오, 쭈쭈쭈쭈, 우리한테 먹어야 야, 미친놈아. 미친놈아! 아, 미친놈아. 미친놈아. 이걸 왜 안 피하노? 아, 그거 참, 쓸모가 없네. 그렇지. 살아있네.
미친놈아. 깼어요. 네. 뭐, 그래요. 깼다고. 깼다고! 깼다고! 잠깐만, 뭐야? 아, 아니구나. 이 새끼, 안 먹어. 아, 미친놈아. 안해. 오, 씨불. 씨불. 자, 가죠. 허짜, 아이고, 고자라니! 아! 왜 별 사탕 안 나오지? 아이고. 나왔자염. 나왔다능. 대, 나왔자염. 안녕하세요. 제리. 개새. 개새엑스야. 개새엑스, 개새엑스. 개새엑스. 혹시, 미친놈아. 개새끼. 개새끼. 아, 미친. 개새끼야. 아, 거절하니. 거절. 안 돼, 이걸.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아, 고단한데. 아이고, 아이고, 날 따라오는 기야. 개새끼야. 개새끼야. 목소리가 좀 작게 들리는 건가? 개새끼야. 개새끼야. 개새끼. 죽일 거야. 개새끼야, 왜 내려가, 씨불. 고자라니? 님들아? 잠깐만. 저 누구야? 야, 뒤져, 이 새끼야. 개새끼. 뒤져, 이 새끼야. 아, 개새끼. 안 해. 아니, 될 거야. 6분, 4분 남았네요. 개새끼야, 이거 왜 내려와? 개새끼야.
됐다. 됐다. 처음 성공했어. 자, 너 가고. 아, 빨리 가. 개새끼. 아, 씨발. 개새끼. 고자라니. 안해. 나가 뒤져라. 사발면! 맛있어. 아주 맛있어. 아주 좋소. 자, 지나가시고요. 아, 이걸 부시면 어떡하니? 오, 야, 성공했다. 개새끼. 뭐야, 이거. 아! 고자라니. 첫 번째 거랑 세 번째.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를 만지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씨부라. 개놈의 새끼. 상상봐야, 상상봐. 쌍쌍파. 잠깐만. 잠깐만. 어? 어? 은이! 은이! 안 나왔죠? 어머나? 좋아냐? 아주 좋소. 아주 좋죠? 아, 잠깐만. 그렇지. 큐레무! 큐레무 점프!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로 가면 안 되죠? 그렇죠. 이건 누르면 안 되는데. 아, 이거 누르면 안 돼. 고자라니? 아, 아주 좋아? 고자라니? 고자라니? 이렇게 하면은 얘들이 안 나와요. 그렇지! 은이, 안녕하세요. 어머나. 아주 좋소. 아주 좋소. 아주 좋소. 아주 좋소. 아, 개사기야. 개사기야. 기다려. 잠깐만!
똥아. 뭐하니? 자, 자. 아, 잠깐만! 이게 아닌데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그렇지. 옆에서 오나요? 아, 상자가 안 보이게 해야 되는 건가? 물음표 상자가 안 보이게 이쪽으로 좀 왔다가, 그렇지. 간다. 아, 잠깐만. 이거 너무 작잖아. 이거 너무 작잖아. 이거 너무 작잖아. 어쭈! 오, 좋소. 누르면 안 되죠?